사실 뭐 우리 선수들 저희들이 그 현재 북경대회 감독이었던 김봉조 씨가 또다시 사령탑으로 맡고 있는데 이번 대회에서도 그 남자 선수들 뭐 어느 선수라고 지적할 수 없습니다만은 뭐 한규철도 있고 김민석 선수도 있고 좋은 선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금메달을 좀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한두 개의 금메달은 꼭 수영에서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아시아존에서 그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욕심 같아서는 2004 아테네 또 2008 북경대회에서도 우리가 꼭 금메달을 그 따는 그런 장면을 저희들이 중계방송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날이 꼭 왔으면 싶은데요.
네. 남자 중등부 배영 200m 경기부터 중계방송해 드리겠습니다. 한명섭, 박현호, 강진호, 송일원, 김유동, 이지민, 김지현, 윤장섭 선수 8명.
2분 00초 02.
네.
지상준 선수가 94년도 MBC배 수영 대회에서 세웠던 기록이네요.
바로 이 대회에서 세운 기록입니다.
네.
네.
1레인 박현호 경기 진안,
네.
네.
예선 없이 바로 올라왔죠.
예선은 네, 치르지 않았습니다.
네. 네. 글쎄요. 지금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 배영에 강한 이유가 있을까요?
3레인 강진호 서울하계,
동양 선수들이 배영이 강한 것은요, 이 체력적인 문제인데 이 넓적다리 있죠.
4레인 송인헌 서울창원,
네.
넓적다리가 이 동양 선수들이 굵고 이 서양 선수들에 비해서 굵기 때문에 파워가 나오는 것 같아요.
5레인 김유동 경기신성,
그렇습니까?
네.
네.
6레인 이지민
평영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사실은 최윤희 선수, 최윤정 선수가 또 여자에서 남자에서 지상준 선수 선배들이 이렇게 좋은 기록을 세우니까 아마 이 종목이 우리 체격에 맞나 보다 해서 너도 나도 따라붙어서
제주신조선, 7레인 김지현 서울한산, 8레인
네.
좋은 선수가 많이 배출됐나 생각했는데 그건
윤장섭 인천동인천.
네.
아니었군요.
네.
네.
그러니까 배영하고 평영에서는 이 동양 선수들이 신체 조건상 서양 선수들보다 훨씬 유리하다고 해요.
아, 네. 자, 유일하게 물속에서 출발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출발대에서 출발하는 거하고 지금 저 거꾸로 몸을 싣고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네. 참고로 발가락이 물 밖으로 나오면 안 되고요.
그렇죠.
네, 출발했습니다.
자, 자명 끝에 10m가 채 못 돼서 중등부.
네.
6레인이 먼저 갑니다. 6레인, 7레인 하단부 아래쪽. 2레인도 좋습니다. 2레인 남자 중등부 2레인 박현호 경기. 2레인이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2레인 박현호, 1레인 한명섭 강원.
네.
자, 50m 턴하기 직전. 자, 200m.
네, 이 배영은요, 참고로 물을 잘 타야 하고요.
그렇죠.
특히 머리는 상하 좌우로 움직이면 안 되고 고정이 되어 있어야지 저항을 덜 받거든요.
롤링 자체가 있다는 것은 물의 저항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죠.
네.
아, 3레인 강진호, 4레인 송일원 선수가 선두권입니다.
네.
자, 지금 뒤쪽으로 노젓듯이 가고 있는데 그 자세 좀 보세요.
네. 하지만 손바닥이 물을 때리고 있는데요.
그건 좋지 않죠?
손바닥보다는 네, 이 새끼손가락으로 먼저 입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자, 100m 턴합니다. 1분 05초 26 1위, 2, 4레인 송일원 2위.
네. 네, 4레인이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네. 자, 3, 4, 5레인이 횡을 걷습니다.
5레인은 코스를 많이 타고 있어요.
네. 강진호, 송일원, 김유동 선수.
네. 그래도 3레인 선수가 무척 안정된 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부터 조금 레인을 타고 있는데요.
3레인. 아, 좋진 않죠.
네.
네. 자, 150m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턴.
네, 턴했습니다.
합니다. 네. 1분 38초 40. 자, 랩 타임 1분 38초 40, 1분 40초 21에 송일원. 자, 대회 기록은 2분 09초 23.
네.
자, 결승선 25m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좀 차이가 나는군요.
네, 힘내야죠. 3레인 강진호.
네, 앞으로 쭉쭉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2분 06초 07초. 자, 대회 기록 넘어섭니다. 아, 네.
네, 아유, 아쉽습니다.
결승 패드 2분 11초 27 강진호.
네.
4레인 5레인 순으로 옵니다.
그래도 우승을 했다고 무척 반가워하는데요.
네.
네.
아, 지금 금메달을 따긴 했는데 조금 더 받쳐줬으면 기록이 앞당겨질 수 있었는데요.
해냈다. 네. 네.
강진호 남자 중등부 배영 200m 금메달입니다.
네, 2분 11, 네, 2분 11초 27 기록했네요.
화계중학교 2학년 강진호. 네. 글쎄요, 아까 그 최윤희 씨께서 150m 접근하면서 레인을 탄다고 말씀했거든요.
네. 네.
잘 가다가 그런 것도 좀 기록에 지장이 있었을 거예요.
네. 네.
강진호.
어이구.
자, 물살 가르면서 2분 11초 27 만들었던 강진호 선수입니다. 아, 체격은 좋군요.
네. 네.
네. 저 입가에 환한 웃음을 짓고 있는 강진호 선수.
자신의 기록에 매우 만족하는, 네, 그런 표정입니다.
네. 네, 본인의 베스트 기록을 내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조금만 그 세기를 보완한다면은 더 좋은 선수가 될 것 같아요.
네.
아마 그 최윤희 씨께서 그렇게 지적해 주시는 것이 선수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물이 입수가 손등으로 절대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 새끼손가락이 먼저 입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하죠.
네.
예, 사실 물바닥으로 손을 친다는 것은 그 물의 정을 많이 받기 때문에 좋은지 않죠.
네. 아까도 뭐 유심히 들으셨으면 들으셨을 텐데요. 물에 딱딱 그 손이 그 들어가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네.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네, 1등은 강진호 선수 2분 11초 27, 2위 송일헌 선수 2분 14초 09, 3위 김유동 선수 2분 16초 54.
그래서 저희들이 그 전국.